여러분, 자, 이번 시간에는 6단원 내용에 대해서 다시 한번 교과서를 통해 내용을 정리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교과서는 여러분 몇 쪽이죠? 자, 교과서 같은 경우는 몇 쪽이야? 자, 218쪽이 되겠습니다. 자, 218쪽을 보게 되면은 자, 냉전 체제가 전개되라고 나와 있죠. 자, 자본주의 대표적인 국가였던 미국과 공산주의의 대표적인 국가였던 소련이 자, 경제적, 정치적, 군사적, 외교적 이런 여러 가지 분야에서 서로 경쟁하고 대립하던 그런 상황을 우리는 냉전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자, 이런 냉전 체제 시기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를 한번 보도록 할까요? 자, 먼저 소련이 수립이 되고 소련 같은 경우가 이런 공산주의를 자, 동유럽을 중심으로 해서 유럽 전체로 확산시키려고 하는 당시 상황이었다는 거죠. 이런 상황에 맞서서 미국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는 거야? 그렇죠. 자본주의 세력이 밀리면 안 되다 보니까 미국의 트루먼 대통령이 어떻게 하는 겁니까? 그렇죠. 전후에 전쟁이 끝나고 난 이후에 자, 모든 재건 산업을 위해서 돈이 필요했던 유럽 국가들에게 지원해주기로 돈을 지원해주겠다고 선언을 하게 되는 거였죠. 이걸 우리는 트루먼 독트린이라고 합니다. 자, 그럼 트루먼 독트린을 했었던 거고, 그럼 이걸 실제로 시행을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서유럽의 경제를 재건하기 위해서 막대한 자금을 지원해주게 되는 무슨 계획이 시행이 되는 거야? 마셜 계획이 시행이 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겠죠. 자, 마셜 계획을 알아뒀으면은 자, 그 다음에는 이에 대응했었던 소련의 경제적인 지원 정책도 우리가 알아둘 필요가 있겠죠. 자, 소련 또한 미국에 뒤처지지 않기 위해서 코메콘이라고 불리는 경제상호 원조 회의를 열게 되고 이걸 통해서 동유럽에 대한 경제적인 지원에 나서게 됩니다. 그래서 마셜 계획과 코메콘을 서로 이렇게 나눠서 알아뒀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어떤 일이 있었어? 그렇죠. 미국을 중심으로 해서 서유럽 국가들이 북대서양 조약기구, 자, 나토라고 불리는 북대서양 조약기구라고 불리는 군사적인 동맹체를 만들게 되는 거였고, 이에 대항해서 소련도 그렇죠. 바르샤바 조약기구 WTO를 조직을 해서 예, 경쟁하게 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옆으로 넘어가게 되면은 자, 이런 냉전 체제, 그러니까 자본주의와 공산주의의 이념 간의 그런 갈등이 폭발했던 그런 나라들이 있었다는 거야. 자, 어디가 있을까? 자, 먼저 첫 번째로는 독일이 되겠죠? 세계 2차 대전에서 패전국이었던 독일 같은 경우가 이러한 이념 간의 갈등 양상이 아주 명확하게 나타났던 나라지. 자, 동과 서로 분단되어 가지고 자, 동쪽에는 공산주의 정부가 그리고 서쪽에는 이런 자본주의 국가가 들어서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고, 자, 독일 다음에는 자, 한반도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일본이 자, 항복을 하고 난 뒤에 광복을 맞이했지만 이러한 소련과 미국에 의해서 이런 이년간의 갈등 속에서 결국에는 38도선을 경계로 자, 남과 북으로 분대되는 아픈 역사를 갖고 있죠. 자, 중국 같은 경우는 어땠습니까? 자, 아까 전에 봤었죠? 제국주의에 대응했던 그 중국을 봤을 때 공산당과 국민당 간이 서로 본토를 차지하기 위해서 경쟁한다 그랬었죠? 결국 공산당과 국민당이 자, 최후의 전투를 벌이게 되고, 자, 공산당이 승리를 해서 중국 본토에는 중화인민국이 수립되고, 자, 국민당 같은 경우는 자, 대만을 건국하게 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나머지 하나를 보게 되면은 다 베트남이죠. 프랑스의 식민지 지배를 당하고 있었던 베트남 같은 경우 독립 이후에 자, 남과 북으로 이런 정치적인 이념에 의해서 남과 북으로 분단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자, 이런 사례들을 꼭 기억을 해두고, 그리고 이러한 냉전 체제가 가장 극적으로 갈등 상황이 최고조에 달했을 때가 바로 언제야? 그렇죠? 바로 쿠바 미사일 위기 때였죠. 자, 미국이 소련 근처 뭐 터키라든지 아랍 지역에다가 미사일 기지 설치했던 거, 자, 이에 맞서가지고 소련 또한 미국 앞에 있었던 쿠바 지역에다가 미사일 기지를 설치하려고 하는 그런 상황이 왔었던 거죠. 자, 결국에는 이러한 쿠바 미사일 위기는 정말 핵전쟁 직전의 위기까지 가게 됩니다. 자, 밑에 왼쪽에 있는 그림을 보게 되면은, 자, 소련과 미국이 서로 힘겨루기를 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자, 뭐를, 그쵸, 미사일을, 자, 밑에, 엉덩이 밑에 깔고서, 그리고서 손가락을 버튼을 누르려고 하고 있죠. 자, 핵폭탄을 발사하는 그런 바로 그 버튼이겠죠. 정말 이 당시 쿠바 미사일 위기 당시에는 정말 핵전쟁, 제3차 세계대전이 일어나는 게 아닌가 하는 그런 절체절명의 순간이었습니다. 아무튼 이런 쿠바 미사일 위기가 당시 냉전 상황의 가장 클라이막스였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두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뒤로 넘어가 보게 되자. 자, 뒤에서는 우리가 아랍민족과 유대인들 간의 갈등, 팔레스타인 지방. 자, 지도를 보게 되면은 이스라엘 있죠? 자, 유대인이 건국했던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지방인데, 자, 여기 근처에 있었던 뭐 여러 가지 아랍민족들이 있죠? 이집트, 요르단, 이라크, 시리아. 이런 아랍민족들과 유대인이 건국했던 이스라엘 갈등을 우리가 주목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결국에는 이런 팔레스타인 지방에서 이스라엘과 이런 아랍민족 간의 갈등은, 자, 이런 영국 때문에 발생했다는 거였죠. 교과서를 보게 되면은 영국이 뭐라 그래요? 1차 세계대전 중에 오스만 제국의 지배를 받고 있던 아랍민족에게 독립을 약속을 하고 협력을 요청했습니다. 근데 한편으로는 유대인들에게도 너네가 우리를 도와주게 되면은 팔레스타인 지역에서 너희가 나라를 세우는 걸 도와줄게 라고 약속했다는 거죠. 그리고 결국 전쟁이 끝나고 나서 어떻게 된다는 거야? 영국의 약속에 따라 유대인들이 팔레스타인 지역에 이스라엘을 세우게 됩니다. 자, 갑자기 이스라엘이 세워지게 되고서 이들이 어떻게 했다는 거예요? 여기 지역 원래 수천 년 동안 살고 있었던 아랍민족을 쫓아내는 그런 상황이었다는 거죠. 그럼 원래 거기서 살고 있었던 사람 입장에서는 어떻겠어? 굴러온 돌이 박힌 돌을 빼는 상황 아니야? 그러니까 이에 대해서 반발하게 되는 거고, 결국에는 주변 아랍 국가들과 이스라엘이 전쟁을 통해서 한바탕 붙게 되는 거였죠. 그래서 이런 팔레스타인 지방에서의 아랍민족과 이스라엘 간의 갈등을 우리가 꼭 기억해 둡시다. 자, 본문에도 나와 있죠? 팔레스타인 지방에서의 이러한 아랍민족과 이스라엘 같은 갈등은 본문에도 여러분 나와 있으니까 읽어보도록 하세요. 자, 옆으로 가게 되면은, 자, 인도와 동남아시아 국가들의 독립이라고 나와 있죠. 자, 우리 특히 인도를 주목해야 될 필요가 뭐냐면, 아까 앞에서 봤었던 동과 서, 남과 북, 그리고 중국과 대만으로 나뉘었던 나라들을 보게 되면은 다 정치적인 체제, 이런 체제 갈등 속에서 일어났던 거잖아요. 자본주의냐 공산주의냐, 이러한 이념 간의 갈등 속에서 나타났던 건데, 인도 같은 경우는, 자, 보자. 영국의 식민지로 독립을 하게 되는데, 독립 직후에, 자, 여기는 뭐야? 이런 정치적인 이념 간의 갈등 때문에 일어난 게 아니라 종교적인 대립으로, 그렇죠. 힌두교를 믿는 사람들 그리고 이슬람교를 믿는 사람들, 이러한 사람들 간의 갈등 때문에 결국 힌두교 국가인 인도와 이슬람 국가인 파키스탄으로 분리가 된다는 것을 우리가 주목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파키스탄 같은 경우는 아예 또 나눠지게 되죠. 동과 서로 또 나눠지게 돼서 방글라데시가 탄생하게 되는 그런 이유도 있는데, 우리는 이런 종교적인 갈등 때문에 인도가 쪼개졌다는 거, 그것을 한번 알아둡시다. 자, 그러면 우리가 어디로 가볼까? 자, 뒤로 넘어가 볼까? 자, 뒤로 넘어가기 전에 옆에 있었던 여기 동그라미 4번에 있는 내용도 한번 여러분이 알아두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베트남 전쟁에 대해서 내용이 나와 있어. 프랑스로부터 독립하고 난 이후에 남과 북으로 분단이 되었었고, 결국 북쪽 정권이 자, 베트남 전체를 공산화하기 위해 내려오게 되고, 이를 막기 위해서 미국이 참전하게 되었던 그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자, 뒤로 넘어가게 되면은 냉전 체제가 완화되는 그런 이야기가 나와 있죠. 자, 여기서는 우리가 제3세계의 등장 한번 교과서에 있는 내용들을 읽어봤으면 좋겠어요. 제3세계가 어디에서 등장했던 건지, 아시아, 아프리카의 신생 독립국. 그러니까 원래 강대국들의 식민지였던 이런 나라들이 전쟁이 끝나고 난 뒤에 독립을 하게 되었고, 이들 같은 경우는 냉전 체제 속에 휘말리지 않기 위해서 자본주의 진영과 공산주의 진영 어느 한편에 서게 되지 않는 비동맹 중립 노선을 추구했고, 우리는 이들을 제3세계라고 부른다. 그런 제3세계 국가들은 인도네시아의 반둥에서 모여서, 그쵸, 평화를 위한 평화 시원칙을 결의했다는 것까지 알아둡시다. 자, 뒤로 넘어가게 되면은 냉전의 완화. 자, 냉전의 완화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게 바로 뭐냐? 닉슨 독트린입니다. 당시 자본주의 체제, 이러한 냉전 체제의 핵심 국가였던 미국이 어떻게 말을 하고 있는지 볼까요? 자, 1969년 미국의 닉슨 대통령은 아시아의 군사적 분쟁에 더 이상 개입하지 않겠다고 선언을 했습니다. 자, 아시아에서 너희가 뭐 공산주의든 자본주의든 서로 간에 이렇게 싸우는 거 우리가 신경 쓰지 않겠다는 거야. 왜? 자, 미국이 앞에서 봤듯이 베트남 전쟁에 참전했다 그랬었죠? 하지만 미국은 자, 전무후무한 패배를 경험하게 됩니다. 베트남에서 패배를 경험하고 발을 빼게 된다는 거야. 그 베트남 전쟁에서 실패하고 난 이후에 닉슨이 이런 닉슨 독트린을 발표하게 된다는 거예요. 자, 그 내용을 보게 되면은 뭐라고 나와있어? 자, 미국은 앞으로 베트남 전쟁, 자, 아까 말했었죠? 베트남 전쟁에서 실패하고 난 이후라 그랬어. 베트남 전쟁과 같은 군사적인 개입을 피하지 않겠다, 피하겠다는 거였어. 자, 미국은 강대국의 핵 위협을 제외한 내란이나 침략인 경우 아시아 각국이 스스로 협력하여 그에 대처하기를 바란다. 그러니까 뭐 자본주의 국가가 공산주의 국가들의 침략을 당해도 우리 미국은 이제 간섭하지 않겠다는 거야. 왜? 베트남 전쟁에서 쓴맛을 봤기 때문이죠. 자, 이러한 닉슨 독트린을 꼭 기억해 둡시다. 자, 뒤로 가게 되면 탈냉전 시대. 자, 닉슨 독트린 다음에 이제 미국과 소련을 대표로 했던 이런 갈등 양상이 점점 완화되게 됩니다. 자, 그러면서 결국에는 자, 소련도 해체되는 상황이 오게 되는데, 자, 우리는 여기서 뭐에 주목해야 되는 거야? 자, 소련과 중국에 대해 주목할 필요가 있다고 했었죠. 자, 소련과 자, 224쪽과 225쪽을 보게 되면은 소련 그리고 중국에서 자, 중요한 인물이 등장하게 됩니다. 소련은 고르바초프, 그리고 중국은 덩샤오핑이었죠. 자, 우리가 주목할 건 뭐였어? 이 두 인물이 자, 공통된 경제 정책을 시행했다는 거였어. 자, 고르바초프 같은 경우는 시장경제 원리 도입하고 정치 민주화를 추진하여 사회주의 체제의 한계를 극복하려는 자, 개혁개방 정책을 추진하였다고 나와있죠. 왜? 당시 경제 상황이 안 좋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자, 살기 위해서라도 자본주의 체제의 원리라고 할 수 있는 이런 시장경제 원리를 도입했다는 거였어. 우리는 이걸 그리고 개혁개방 정책이라고 불렀다는 거였고, 자, 중국도 마찬가지입니다. 중국도 보게 되면은 자, 덩샤오핑이라는 인물이 등장을 하게 되고, 자, 고르바초프와 마찬가지로 시장경제 원리를 일부 도입한 개혁개방 정책을 추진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자, 개혁개방 정책을 추진할 수 있었던 자, 이유는 뭐냐면 바로 이 덩샤오핑의 굳은 의지가 있었기 때문이죠. 그 굳은 의지를 알 수 있는 게 바로 뭡니까? 자, 흑묘백묘론이죠. 검은 고양이든 흰 고양이든 자, 쥐만 잡으면 된다. 무슨 말이야? 자, 그 내용을 보게 되면은 자, 밑에 봐봐. 자, 덩샤오핑의 개혁개방 정책. 덩샤오핑은 흑묘백묘론. 경제 성장을 위해 어떠한 체제라도 도입할 수 있다는 논리입니다. 즉, 자본주의든 공산주의든 상관없이 우리 경제만 살릴 수만 있다면 어떤 것이든 해보겠다는 게 바로 이 흑묘백묘론이죠. 자, 이것들을 통해서 우리는 자, 고르바초프와 덩샤오핑의 개혁개방 정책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제는 뒤로 넘어가게 되면은 세계화로 인한 세계 경제가 변화하다는 내용이 나와 있죠. 그래서 이제는 여러 나라들이 하나의 연합을 이루게 되는 하나의 공동체로서 나아가게 되는 상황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데, 자, 보게 되면 여러 국제기구들이 탄생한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세계무역기구 WTO, 그리고 자, 각 나라 간의 무역의 장벽을 허무는 자유무역협정 FTA, 그리고 자, 유럽 국가들의 장벽을 허무는 유럽연합, 동남아시아 국가들의 장벽을 허무는 동남아시아 국가연합. 자, 이런 여러 가지 국제단체들이 만들어진다는 것을 알아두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중에 하나의 사례가 옆에 나와 있죠. 옆에 보게 되면 유럽연합, 우리가 뭐라고 부르는 거죠? 그렇죠. EU라고 부르는 유럽연합이 탄생을 함으로써 어떠한 결과를 가져왔냐는 게 나와 있죠. 자, 보게 되면은 유럽의 경제는 물론 정치, 사회 등의 분야까지 통합되면서 하나의 유럽을 이룰 수 있게 되었다. 그렇죠? 하나의 공동체 국가로서 나아간다는 게 바로 핵심입니다. 이에 따라 유럽인들은 국경을 자유롭게 넘나들면서 한 나라의 국민처럼 생활하고 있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시험 범위에 있는 내용들을 다 같이 한번 봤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보고 마지막에 있는 거 교과서 240쪽에 보게 되면은 교과서 240쪽에 보게 되면은 1번, 2번 문제가 있을 거야. 자, 그 1번, 2번 문제도 한번 공부를 한 다음에 풀어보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교과서 240쪽에 있는 1번 그리고 2번 문제도 꼭 한번 풀어볼 수 있도록 합시다. 자, 여러분 열심히 공부해서 시험에서 좋은 성적 거두길 바랄게요. 자, 그동안 정말 공부하느라 고생 많았고 늘 응원하겠습니다. 자, 학교에서 봅시다. 안녕.